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용문면의 조용한 마을 안에 자리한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오르막 경사도 없이 평탄한 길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고 주택 앞으로 막힘없는 전망이 확보되는 좀 시원스러움이 좀 있는 곳이었습니다. 주택 뒤로는 산이 좀 받치고 있는 형태인데요. 전혀 위협적이지 않고 좀 안전하게 오랜 세월 자리를 한 곳이기 때문에 산사태 이런 걱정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토지 면적이 좀 넓은데 200평이 넘는데 잘 보시면 왼쪽에 텃밭, 그리고 중앙에 정원, 그리고 우측에 주차 공간으로 효율적으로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주택 앞으로는 전부 다 농지이기 때문에 전망이 오랜 세월 시원하게 확보가 될 것 같고요. 정확한 토지 면적은 234평입니다. 건축은 39평인데 제가 이곳에서 느꼈던 점은 주택 내외부 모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관리하기 좀 편리한 형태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차량 4대는 충분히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게스트분들이 좀 오셔도, 손님분들이 오셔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 안쪽으로도 주차 공간을 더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일부는 이제 잔디로 되어 있고 일부는 이제 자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형태로 정원을 더, 잔디를 더 까셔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주차 공간도 쓰셔도 될 것 같고, 관리하기 편리함을 좀 생각해서 효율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오르막이 없는데 이런 평탄한 곳에 이런 막힘없는 전망이 나온다는 게 좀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요즘 길을 좀 평탄한 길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텃밭 공간을 보여드리는데 이 공간이 상당히 좀 효율적으로 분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깊숙하게 다양한 식물을 식재해서 드실 수가 있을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 땅이 작지 않습니다. 넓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군데군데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바베큐, 모임, 식사하실 수 있는 형태로 보여집니다. 주택 앞엔 데크랑 이런 비가림막들이 있기 때문에 이동하기에도 좀 편리해 보입니다. 전부 다 좀 생활이 편리하게끔 잘 해두신 것 같습니다.
주택 내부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. 내부는 제가 느꼈을 때 깔끔한 이미지, 그게 가장 인상적이었고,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약간의 일체형으로 보시면 되는데 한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거주하기에 좀 알맞는 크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 이 동향으로 채광창이 나 있는데 이 공간이 또 전망이 근사하게 나오고, 겨울철이라서 이 정도지 봄, 여름, 가을에는 더욱더 근사한 전망이 펼쳐질 겁니다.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답답하지 않고 튀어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상하단 싱크대가 있고, 그리고 냉장고 2대까지 놓고 이용을 하십니다. 조금 부족하신 감이 있다면 이 다용도실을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좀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실 공간 앞에 이런 복도들이 좀 넓고, 그리고 이 중앙에 욕실이 있었고, 이 첫 번째 방입니다. 이곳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욕실 공간이 이렇게 바로 있기 때문에 1층에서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구조적인 거를 봤을 때는 1층에 방 하나, 욕실 하나, 그리고 이런 다용도실 아니면 창고 공간들이 있어서 1층 거주를 좀 우선적으로 하시고, 2층에도 이런 싱크대가 또 따로 있습니다. 욕실도 2층에 따로 있기 때문에 2명에서 3명이 쓰면은 가장 좋을 것 같고, 최대 4명까지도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족분들이라면. 그리고 2층에 방이 2개가 있습니다. 1층에는 방 하나, 욕실 하나, 2층에는 방 2개, 욕실 하나. 방도 각자 이렇게 좀 쓸만한, 개인이 쓸만한 크기로 좀 효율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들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용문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. 매매가 4억 9천에 땅 200평 넘는 가격 착한 매물이었습니다.